안녕하세요. 검단노인복지관과 인천대 봉사동아리 기쁨해 연계 프로그램 슬기로운 비대면 생활의 유행어 편 진행을 맡은 박기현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 사람과 사람이 마주보고 하는 의사소통이 줄고 카카오톡과 같은 SNS를 통한 의사소통이 크게 늘었다는 점은 모두가 알고 계실 사실인데요. 그렇다면 여기 계신 어르신들이 알고 계시는 유행어는 무엇이 있을까요? 혹시 알고 계신 유행어 있으신가요?
잘 모르죠, 뭐.
만발잘부라는 단어가 있는데.
네. 네.
네. <laughs>
네, 맞아요. 방금 어르신께서 말씀해주신 만반잘부 같은 것 또한 적합한 유행어입니다. 오늘은 이것처럼 일상생활 속에서 그리고 손자들과 대화할 때 또는 이제 길거리에서 입간판을 볼 때 등과 같이 다양한 곳에서 써먹을 수 있는 유행어에 대해 배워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프로그램은 퀴즈 형태로 진행될 텐데요. 퀴즈는 이 유행어를 보고 가장 비슷한 뜻을 맞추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가장 많이 맞추신 분께는 제가 이 인싸 안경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laughs> 오늘 같이 열심히 배워보아요. 네, 첫 번째 문제는 만반잘부입니다. 자, 이제 만반잘부는 신조어로 처음 만나서 그리고 이제 반가움을 표현할 때 쓰는 단어인데요. 이거는 이제 어떤 뜻일까요?
만나서 반갑고 잘 부탁드립니다.
맞추셨네요.
잘하셨습니다.
네, 만반잘부의 뜻은 만나서 반가워, 잘 부탁해입니다. 이제 주로 SNS 계정에서 첫 인사로 사용되는데 이제 예를 들면 카톡 계정을 새로 만든 친구에게 야, 친구야, 만반잘부 이런 식으로 인사를 건넬 때 사용됩니다. 제 예상과 달리 어르신들이 문제를 너무 잘 맞춰주셔서 퀴즈가 순조롭게 진행되네요. 그럼 바로 이어서 두 번째 문제 진행하겠습니다. 두 번째 문제는 단짠과 맵단입니다. 자, 이 신조어들은 음식의 맛을 나타내는 말인데 이제 이 신조어의 뜻은 어떤 뜻일까요? 첫 번째 단짠입니다.
아, 단단하고 짜다는 음식이 짜다는 건가?
절반은 맞고 절반은 틀리셨어요.
달고 짜다? 달고 짜다, 달고 짜다 아니야?
맞아요.
달고 짜다.
네, 그러면 맵다는 어떤 뜻일까요? 맵단.
맵다? 맵고 짜다는 거.
맵고?
맵고.
맵고 달다?
맞아요. 네, 먼저 단짠은 이제 단 것을 먹고 짠 것을 먹는다는 뜻으로 이것을 이제 반복하면은 음식을 물리지 않고 계속 끝까지 먹을 수 있다는 뜻이에요. 예를 들어서 짠 과자를 먹고 그리고 아이스크림을 먹는 손주에게 너 지금 단짠에 중독됐구나. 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리고 맵다 또한 단짠과 유사한 말인데 맵고 단맛을 의미해요. 맵다는 아주 맵지만 한편으로는 달달하다. 떡볶이나 매운 양념치킨 같은 음식에 쓰이는 말이에요. 네, 이제 다음으로는 한글의 자음과 모음을 모양이 비슷한 것으로 바꾸는 단어를 다르게 표기하는 유행어입니다. 훈민정음을 변형해 만들어진 신조어이기 때문에 야민정음이라고도 불리는데요. 대표적으로는 댕댕이, 룸곡, 커요 등이 있습니다. 이 세 가지는 무엇을 이르는 말일까요?
아, 그건 조금 어려운데.
이 댕댕이를 한번 이렇게 써보세요, 여기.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댕댕이.
다 쓰셨나요?
네.
양면점.
네. 그럼 혹시 커여워 한번 써보시겠어요? 커여워.
커?
네, 커, 여, 워.
커, 여, 워.
커요.
어떤 단어 같으세요?
귀여워 아니잖아.
오, 맞아요.
귀여워.
정답.
귀여워.
이, 이제
귀여워.
귀여워 보이시나요?
예, 귀여워.
그럼 이제 룸곡 써보시겠어요?
응?
룸곡.
눈곡?
룸?
룸?
네, 룸, 곡.
곡?
다시. 룸, 곡?
눈곱.
리을이요. 룸.
룸, 곡?
눈곱은 눈곱 얘기하는 거 아니야?
아, 그럼 혹시 종이를 이렇게 반대로 한 번만 뒤집어 주세요.
눈끝. <laughs> 눈곱.
아, 눈물.
똑같네. 눈곱 앞뒤가
아, 눈물.
눈물이요.
똑같아.
눈곱.
아, 눈물이다.
눈물처럼 보이지 않나요?
그러네, 눈물.
네, 해당
엎어치나 매치나 마찬가지지.
<laughs> 네, 해당 신조어의 경우에는 이제 어떤 축약어가 아닌 이 형태 자체에 변형을 준 것이라 어르신들이 좀 더 어렵게 느끼신 것 같아요.
맞네.
네, 이제 댕댕이는 멍멍이, 눈곱은 눈물, 네, 그리고 커여워는 귀여워라는 의미입니다.
아,
네, 특히 이제 유튜브에 댕댕이라고 검색을 해보시면은 이제 오히려 멍멍이보다 훨씬 더 많은 귀여운 강아지들을 이제 보실 수가 있어요. 이제 오늘 집 가서 손주에게 우리 댕댕이 커요라고 하면은 이제 손자가
어,
음.
화들짝 놀랄지도 몰라요.
굉장히 커요.
네, 그럼 센스 있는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가 되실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까 진짜 예, 재밌네.
그쵸, 신기하죠? 이제 네, 벌써 아쉽게도 마지막 문제입니다. 마지막 문제는 복세편살인데요.
힌트 좀 주세요.
힌트요? 네, 이 신조어는 이제 어떤 문장의 줄임말이에요. 이제 어떤 큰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 전전긍긍하는 삶보다는 내가 원하는 방식으로 즐겁게 살겠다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복세편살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모르겠는데.
영,
복되고 세련된 뭐 이런 거 아닌가? 복되고 세련된 편절.
편하게 살자.
맞아요. 그 이제 조금 더 해서 앞에서부터 복.
복되고 복스럽고
아, 세상은
세련된 편절. <laughs>
세상이 너무 복잡해.
아, 복잡한 세상을 편하게 살자.
맞아요. 네, 가장 유사하게 말씀해 주셨네요. 이제 복세편살의 뜻은 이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라는 뜻입니다. 이제 이 용어는 SNS에서 상태 메시지로 쓰이거나 좌우명을 이야기할 때 쓰여집니다. 어르신들 지금까지 신조어를 같이 맞춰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밌었어요.
정말 재밌었어요.
예, 예,
다행입니다.
복세 편절 하나 외워가지고 가야 되겠구나, 이제.
정말 괜찮은 말이죠.
세상이 귀찮아. 예, 복세 편절. 다른 거보다 이게 제일 마음에 드네.
예, 진짜. 지금 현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딱 어울리는 말이네, 이게.
저 복잡한 세상 편하게 살자. 예,
예? 복잡하잖아요, 지금. 일구 때문에.
맞아요. 음.
예? 그러니까는,
끝에 게 제일 낫죠.
제일 나았네.
예.
네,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도 모두 복세편살하세요. 안녕.
네, 수고하셨습니다.